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멤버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이제 겨울 날씨가 지나고 조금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잔디가 잘 가꾸어진 대지 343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자, 잔디밭에서 뛰어놀고 싶은 그런 정원 같은 집이에요. 그런데 정원만 나오고 집은 매물에서 매각 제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사진을 봤을 때 멋스럽지 않나요? 네, 잔디밭만 있으면 사고 싶은 그런 충동이 일어나죠. 자, 어디에 있으며 얼만지 어떻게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정읍시 덕천면에 있는 대지 343평인데요. 자, 땅 모양은 이렇습니다. 방금 여러분이 사진으로 본 곳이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 정원이에요. 정원이고 지금 집은 여기가 있는데 집은 매각에서 제외고요. 뒤에 창고가 있어요. 거의 허름한 창고. 여기는 다음에 낙찰 받으시면 뒤에는 철거하고 텃밭 쪽, 뒤쪽은 텃밭 쪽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이렇게 사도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치만 여기 사도가 지나가는 이 자리는 매각에서 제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나갈 때, 들어갈 때 도로가 이렇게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주 출입구는 이쪽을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다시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앞에 있는 하얀 시멘트로 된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는 개인이 시설을 한 거예요. 개인이 시설을 한 거, 여기 이 길입니다. 개인이 시설을 한 것 같고요. 주변은 뭐 그냥 조용한 시골 마을 같은데, 자, 여기 이쪽으로 대문 한번 볼게요. 대문을 보면은, 자, 이쪽 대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는 거야. 아까 앞쪽으로 시멘트 포장된 개인 사도를 진행하는 거 말고, 이건 공식적인 도로이기 때문에 이 도로를 사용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밖에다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의 면적이 여기 이 부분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세한 것은 현장 가봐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주의할 사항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보면 이렇게 해서 이 땅이 전부 다 이건가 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고요. 이 땅은 여기까지만 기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출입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땅을 혹시 누군가가 막은다 할지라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크게 탈 없이 진행할 수 있어요. 다만 위에 있는 지상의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다. 자, 이 물건이요, 지금 현재 한 3천만 원 선의 감정평가가 됐는데 단점은 뭐냐 그러면요, 주변에 태양열 시설이 좀 있어. 여기하고 그리고 여기 뒤쪽에. 그쵸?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쪽에 인근에 보면은 이쁜 집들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 한번 봐볼까요? 네, 여기도 정원이 잘 관리된 도로가에 낀 예쁜 집이 있어요. 여기 있고, 그리고 또 단점이 뭐가 있냐 그러면 아까 여기 어디쯤에 예, 이게 뭔지 보셔야 돼요. 아마 축사 같이 보이거든요. 이것들 축사 같이 보이니까 그런 단점이 지금 있어요. 단점이 뭐예요? 여기 태양열 시설이 주변에 있고 앞쪽에 축사가 있는데, 그런데 대지는 너무 멋지고 이뻐 보여요. 그래서 사람들이 경쟁이 좀 그래도 있습니다. 이 앞전에 5명이 경합해서 3,570만원 정도 선에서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는데 대금을 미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1차의 진행이 지금 되고 있는데 아마 그래도 이번에도 누군가가 낙찰 받을 거라고 둘이서는 혼자 추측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북도 정읍시 덕천면에 있는 대지면서 계획관리지역이고요. 1134제곱미터, 즉 343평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3,061만 8천원이고요. 그 위에 있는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은 착하게도 579만 7천원에 감평이 됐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토지만 이렇게 3천만원 선에서 토지만 낙찰을 받고 건물만 이 감평 금액에 사온다 그래도 3,600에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제가 봐서는 아주 훌륭한 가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또 감정평가가 건물을 이렇게 또 예쁘게 감평을 해놔서 협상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자, 축사하고 농경지 지대에 있대요. 그래서 정읍 중심까지는 20분 차로 소요되고요. 그리고 부정형 평지이면서 단독주택 부지로 쓰고 있으며 3, 4m 도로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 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또 20 다음 페이지로 가서요. 지적도를 보시면요. 땅 모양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네, 지금 도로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 있는데, 아까 사도가 어떻게 나 있어? 이렇게 나 있었죠. 근데 여기 이 땅은 여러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면 이렇게 진입하시면 돼요. 전혀 걱정 없어요. 다만 이 건물이 조금 걱정이긴 한데, 건물도 집이 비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큰맘 먹고 적응하시면 잘 되지 않을까요? 자, 기역 부분 93.5제곱미터 단층 주택이라고 합니다. 깔끔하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기역 부분이거든요. 기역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여러분 사도로 들어간 그 부분 있죠? 근데 여기까지 전부가 지금 매각에서 포함된 거예요. 343평이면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자, 그리고 마당 보세요. 이쁘죠? 그리고 이게 물이 배수가 되게끔 뭔가 지금 시설까지 해놓은 것 같습니다. 물이 잘 빠져야 잔디가 잘 살겠죠. 그리고 집 모양을 보면 여러분 여기 옛날 집이에요. 그렇지만 밖에 깔끔하게 지붕을 개조했고 여기서 이렇게 잘 관리되고 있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그리고 주변에 여기 있는 나무들이 좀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 탐 안 나시나요? 그리고 여기 보면 턱이 있고 여기 올라갔고 집이 습기가 찰 일이 거의 없겠다라는 추측을 저는 외관만 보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집을 이제 다 봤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시 공매재산 명세서 가볼게요. 자, 덕진 주민센터에 보니까 어떤 분이 지금 등록이 돼 있다 그래요. 그런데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안 사시니까. 그리고 제시 건물은 점유자가 없는 공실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을 주민 어떤 분한테 여쭤봤더니 건물이 비어 있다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공실로 탐문이 되나 현장 가서 여러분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여기 보면 특이사항 없고 특이사항 없고, 자, 본건은 대지만의 매각이며 매각에서 제외되는 타인 소유의 건물이 소지하고 있다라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요. 뛰어놀고 싶은 잔디밭 정원이 있는 대지 343평. 전라북도 정읍시 덕천면에 1134제곱미터고 대지 약 343평, 단독 소유면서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고 압류 건수는 바로 말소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적도를 보면요. 도로가 이렇게 지금 나 있고 거기에 물려있는 계획관리지역에 1134제곱미터예요. 땅 모양 예쁘죠? 그리고 정남향이고요. 자, 위성사진을 보면요. 이렇게 지금 도로가 있고 거기에 나와 있는 이 토지인데 지금 여기에 이 땅 모양 보이시죠? 건물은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잔디밭이고 그리고 여기가 사도가 있고 여기는 우리 땅이 아니라 우리 땅이 아니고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그런데 주 출입구는 이쪽으로 쓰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탐나지 않으세요? 근데 주변에 뭐가 있어요? 자, 주 출입구는 이쪽으로 쓴다고 아까 제가 로드뷰에서 한번 보여드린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여기는 사도로 들어가는 것인데 여기 이쪽부터 이제 땅이니까 그 점 감안하시고요. 그래서 주변에 아까 태양열 시설하고 여기 태양열 시설 보이죠? 태양열 시설하고 그리고 축사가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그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이 잘 관리된 대지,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현장 방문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땅은 이뻐 보이지만 주변이 또 여건이 여러분들이 쓰고자 하는 곳에 잘 맞춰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괜찮다 싶으면 여러분이 판단하에 입찰 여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2월 달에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